대규모 고객 정보가 유출된 쿠팡이 유출 정보를 공개하겠다는 협박 이메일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이메일 발송자가 고객 정보를 빼돌린 인물과 동일 인물인지 여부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십이삼 불법 비상계엄 일 년을 앞두고 엠비씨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국민 다수가 십이삼 계엄이 내란에 해당한다고 답했습니다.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해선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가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고 본다고 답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헌법 존중 티에프가 십이삼 불법 비상계엄 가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공무원들에 대한 전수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모두 마흔아홉 개 중앙부처에 설치된 티에프는 내년 일월 말까지 조사를 끝내고 불법 가담자에 대한 인사조치로 활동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 고위협상단이 미국 플로리다에서 전쟁 종전안에 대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 미국 대표단의 러시아 방문을 앞두고 우크라이나에게 불리한 안을 얼마나 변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쿠팡이 개인정보 유출 사실을 공개하겠다는 협박 메일까지 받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 협박범을 추적하는 한편 중국 국적의 쿠팡 전 직원이 개인정보들을 빼돌린 게 아닌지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폭우에 따른 홍수와 산사태로 인도네시아, 태국, 스리랑카 등에서 사망자가 천 명 가까이 발생했습니다. 아직 매몰된 실종자에 대한 구조 작업이 이어지면서 희생자는 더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미국에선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다시 만나서 종전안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번 협의의 결과물을 가지고 다음 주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회동합니다.
십이월 첫날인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오 도까지 내려가 쌀쌀합니다. 이번 주 중반엔 영하 십 도 안팎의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삼천만 명이 넘는 쿠팡 고객들의 정보 유출이 확인돼 정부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중국 국적의 쿠팡 전 직원이 무단으로 개인정보에 접근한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아이피 카메라 십이만여 대를 해킹해 성착취물을 제작 판매한 피의자 네 명이 붙잡혔습니다. 해킹과 개인정보 유출 피해가 잇따르는 가운데 피해 소비자들의 집단 소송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아파트 화재 사망자가 백사십여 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홍콩에서 책임자 엄벌을 요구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대규모 반중 시위로 번질까 긴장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태국 등 동남아 곳곳에서 홍수와 산사태가 일어나 사망자가 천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넘게 쏟아진 기록적인 폭우로 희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